인생의 참 행복은 소유의 크기에 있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아름다운 관계 맺음에 있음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잠언 십육 장에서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시며 여호와께 자신의 길을 맡기는 것이 지혜라고 가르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지혜가 사람 사이의 화목을 이끌어낸다고 말합니다. 곧 가족과의 관계에서 또 친구와의 관계에서 화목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충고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선을 행하고 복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에는 지혜로운 삶의 구체적인 항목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 항목들은 일상생활에서 마주하는 삶의 작은 부분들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묻고 응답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또한 지혜란 미련한 행동과 악을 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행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살면서 좋고 편리한 것들을 더 많이 소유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지 원하는 무엇인가를 소유하는 것에 인생의 행복이 달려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생활의 편리함을 줄 뿐 그 이상의 것들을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참다운 행복이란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사람 사이의 관계가 아름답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따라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관계 맺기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올바른 관계, 친구와 동료 간의 올바른 관계가 잘 정립될 때에 그 안에서 놀라운 기쁨과 일상의 보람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혹시 관계가 어그러지고 오해와 갈등이 있지는 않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바른 마음으로 정직하게 서 있는가? 선한 영향력을 주변으로 흘려보내고 있는가?
마음은 마음으로 전달된다고 하죠. 주님을 믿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은 관계를 잘 맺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는데 살아가다 보면 관계 맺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진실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서로를 보듬고 세워줄 수 있는 지혜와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